엄마, 오늘 첫 번째 운동은 오랜만에 하니까 기본적, 기본적인 운동이면서 가장 필요한 와이드 스쿼트를 할게요. 다리를 어깨 넓이의 일 점 삼 배 정도 벌려주시고요. 조금 더 넓게 벌리세요, 엄마. 조금 더 넓게. 어깨가 아파서 팔을 쭉 뻗으시면 더 좋은데 위로 뻗어보세요. 위로 뻗으시면 좋은데 왼팔이 항상 구부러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깨에 무리를 안 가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란히 하시죠. 오케이. 손끝 항상 힘을 주시고 발끝 항상 힘을 주시면서, 자, 무릎을 좌우로 벌리시면서 최대한 앉아서, 그렇죠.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허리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이십 개 갑니다. 자, 하나, 둘, 올라오실 때 호흡 뱉으시고요. 자, 시선은 앞에 보실게요. 셋, 턱 살짝 들어주세요. 턱 들고 저를 보세요. 둘, 그렇죠. 오케이. 넷, 손끝이 아래, 아래로 향하시면 안 돼요. 둘, 시선은 저를 보시고, 다섯, 턱 들어도 돼요. 이 운동은 턱 들어도 돼요. 둘, 만세 하시면 턱을 당겨서 땅을 보셔야 되는데, 여섯, 둘, 좋아요. 고관절이 부드럽네요. 일곱, 좌우로 무릎을 벌리시는 게 중요해요. 그냥 무릎을 구부리시면 상체가 앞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여덟, 둘, 거의 지금 상체가 수직으로 움직이는데요. 아홉, 둘, 어, 상체 수직 좋고요. 자, 열, 무릎 좌우로 벌렸다가 둘, 그대로 올라옵니다. 좋아요. 자, 저를 보시고 쓰실게요, 엄마. 바로 우리 이어서 갑시다, 엄마. 자, 다리를 완전히 모아주신 상태에서 양손을 편안하게 차렷을 해주시고 오른발만 위로 이렇게 들어보세요. 까치발을 드는 거, 오른발을. 자, 하나 하면은 발 바꿔서 까치발을 드시는 건데요. 하나. 그냥 단순히 발을 바꾸는 게 아니고 지금 잘하셨어요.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예요. 셋. 올라갔다가 내려가시는 거예요. 넷. 그렇죠. 다섯. 호흡 뱉고. 그래서 여섯. 이 동작까지는 엄지발가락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일곱. 여덟. 발목 힘을 기르실 거고요. 아홉. 열. 많이 하지 마세요. 하나. 둘. 오늘은 마흔 개만. 셋. 원래 한 백 개씩 하셔야 되는데, 넷. 시간 관계상 다섯. 마흔 개만. 여섯. 그렇죠. 일곱. 그리고 내 무릎의 방향이 일자. 여덟. 벌어지지 않게. 아홉. 열. 까치발.
오케이. 자, 이쪽을 보시고 딱 쓰실게요. 호흡 한번 하시고. 자, 이 운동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운동인데요. 자, 오른발을 앞으로 가시면서 만세를 하시고 그대로, 자, 오른발을 또 뒤로 가시면서 지면을 터치하십니다. 오케이, 차렷 하시고. 자, 다시 한번 오른발이 앞으로 가시면서 만세. 쭉, 둘. 오른발이 뒤로 멀리 가시면서 지면 터치. 좋습니다. 오른발이 멀리 앞으로 나오시면서 만세. 쭉, 오른발이 멀리 뒤로 가시면서 지면 터치. 오케이. 넷. 멀리 나오세요. 쭉, 둘, 뒤로. 저는 보폭이 더 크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다섯. 쭉 펴시고, 둘. 항상 손끝에 긴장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섯. 쭉, 뒤로. 지면 터치. 아, 얼마나 땀이 흘리시나 보실게요, 오늘. 일곱. 아, 좋다. 둘. 무릎 구부리지 않고 터치. 그렇지. 여덟. 끝까지 펴주세요. 손끝에 힘. 둘. 무릎 굽히지 않고. 자, 보폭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길게. 아홉. 쭉. 둘. 터치. 하나만 더 갈게요. 열. 지금은 오른발만 앞으로 가시고 오른발만 뒤로 가고 계세요. 오케이. 이제 왼발이세요. 왼발 열 개. 왼발 앞으로. 아이고, 잘했다. 호흡 한번 하시고 앞으로 쭉 나오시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호흡 한번. 옛날에 엄마 저기 손바닥 혹은 손끝도 지면에 안 닿으셨던 때가 벌써 한 한두 달 전인데, 아유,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자, 오늘 운동이 조금 포인트예요, 엄마. 한 십 분 운동하지만 이 굉장히 어려운 운동인데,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십시오. 자, 상체를, 허리를 펴서 상체를 숙여서 발바닥 앞에, 발끝 앞에 손을 짚으시고, 이때 손바닥을 완전히 짚어주시고 발바닥과 손바닥이 직사각형이 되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 뒤로, 엉덩이 들지 말고 왼발도 뒤로. 자, 다시 오른발 앞으로 직사각형 만들기. 다시 왼발, 허리를 펴서 올라오시는 게 한 개야. 오케이, 다시 오른발 하나, 오른발 다섯 개, 왼발 다섯 개예요. 둘, 엎드려 뻗쳐 하시는 거죠. 다시 오른발 당기고 왼발 당기고 천천히 허리 펴서. 아이고, 좋다. 셋, 보기에는 아마 쉬워 보이실 겁니다. 직접 해보시면 지금 운동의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계속 이어서 가고 계시죠. 좋습니다. 이 상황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 직사각형 만들고 푸시업 자세 잡고 여기서도 다리를 당겨서 손과 발이 직사각형을 만들고 무릎을 모으지 않고 일어서시는 거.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 둘, 자, 다리 움직임의 통일성을 가져주시고 셋, 넷, 천천히 허리 펴서 자, 이제 왼발부터 해보실게요. 엄마 다섯 개 더. 감사합니다. 바로 마지막으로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서 약간의 고관절을 더 부드럽게 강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한번 할게요. 형님. 저를 보시고 엄마 저를 보시고 자, 다리는 어깨 넓이 벌리시고 십일자로 서주십니다. 자, 어깨 힘을 쭉쭉쭉쭉 빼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제기차기를 합니다. 손과 발이 대각선으로 만나도록 대각선으로 만나시는 제기차기를 저희가 마흔 개를 할게요. 유산소성 운동은 마흔 개씩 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열 개 혹은 스무 개. 준비 시작. 호흡 뱉고 둘, 정면을 보시면 셋, 그렇죠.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제기차기 확실하게 여덟. 내 발 안쪽이 천장을 보셔야 돼요. 열, 하나, 내 발 안쪽이 천장을 보시고 계세요. 셋, 복숭아 뼈가 천장을 보도록. 넷, 다섯, 여섯, 일곱, 많이 제껴버리세요. 여덟, 그래야지. 아홉, 위험해지십니다. 열. 바로 잠깐 휴식. 아, 저 얼굴 표정에 아직도 에너지가 남아 계시기 때문에 한 가지 운동을 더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셨다가. 엄마, 에너지가 많이 남으신 듯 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없으신 것도 같고 가물가물한데, 음, 그래도 운동 한 가지를 더 하실게요. 등을 대고 한번 누워보세요. 얼굴에 땀을 오늘 굉장히 많이 흘리시네요. 아이고, 우리는 한 십 분 만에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게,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엉덩이 밑에 손을 쭉 깔아주시고요, 엄마. 이게 우리 지렛대를 만들어야 돼서 팔을 구부리지 않고 완전히 뻗어주십시오. 팔을 더 뻗으세요, 엄마. 어, 그렇죠. 두 다리 위로 들어주시고. 자, 발목을 앞으로 당기시는데 이때 우리가 머리가 땅에서 들지, 들려지지 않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오른쪽 다리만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그리고 왼쪽 다리 교체합니다. 둘, 그렇죠. 셋. 우리 오늘 마흔 개 할게요. 넷, 다섯. 두, 두 발은 모두 다 발목을 당기시고, 여덟, 아홉, 발목 당기세요. 뒤로. 하나, 아니, 발목을 뒤로. 둘, 여기 보세요. 셋, 발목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 넷, 어, 다섯, 여섯, 내려가는 발에 발목을 당기시지 않고 계세요. 일곱, 여덟, 빨리 할게요, 이제. 아홉, 열 개, 하나, 마흔 개, 둘.
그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펴시고 딱 십 초만 버티실게요. 다리를 떨지 않으신다면, 다리를 떨지 않으신다면 제가 어머니의 하체와 배힘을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십 초입니다. 하나, 저기 다리가 떨리나 한번 볼까요? 둘, 셋, 살짝 벌려주세요. 넷, 그렇죠. 좋아요. 다섯, 떨지 마세요. 여섯, 턱 붙이시고, 일곱, 여덟, 와, 대단한데? 아홉, 안 떨어. 열, 오늘은 여기까지 다리 구부리시면서. 와, 어떠세요, 엄마?
조금 땀이 납니다. <laughs>
서리가 끼셨는데? <laughs> 오늘 오랜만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터치. 오케이.